타이밍이라 그래서 이제 주식 투자하는 사람이 왜 실패를 보느냐 하면 팔아야 될 시점과 매수를 해야 될 시점을 잘 몰라.
예.
그래서 이제 앞에서도 얘기했는데 내가 왜 중국 주식에 투자하지 말란 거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부터 하지 말라 한 거야.
예.
그 안유화 교수, 김영 교수 투자하라 할 때 나는 반대를 한 거야.
예. 예.
왜냐하면 영업 실적이 안 나온다는 거야. 그 증거로 부채가 자꾸 증가한다.
음.
중국 장사 잘 못하고 있다는 거야.
예.
그럼 중국 기업의 매출액 마진율이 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렇죠. 원래 저부, 저부가가치 산업들을 대부분 하니까요. 사업 자체가, 산업 자체가.
그렇지. 그런데 마진율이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그러면 비용은 뭐 인건비는 막 십 퍼센트씩 올라가고, 그쵸?
예. 그렇죠. 예.
그래갖고 거기에 해가, 투자해가 얻을 게 뭐냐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보는 시각이 완전히 다른 거지.
예.
예? 그러니까 성장률만 보고 하느냐. 근데 이제 중국 성장률은 뭐냐면 다국적 기업이 성장을 주도한단 말이에요.
들어가 있는 자국, 다른 나라 기업들이 성장을 만들어 주니까요.
왜? 왜? 왜냐면 간접적인 영향을 다 받거든, 중국 기업이.
예. 예.
그리고 다국적 기업에 근무하는 중국 그 국민들, 그 월급 많잖아.
예.
그럼 소비할 수 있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중국 경제가 다국적 기업 덕택에 사는 거야. 예?
그렇죠.
저거는 부동산을 가지고 한 거야.
실질적으로 국제적인 경쟁력을 갖춘 고부가치 산업은 중국 내에 들어간 다른 나라 기업들이 그런 고부가치를 만들고, 그런 고부가치를 만드는 그 기업들이 만들게 되면은 거기서 이제 낙수 효과가 발생해서 이제 나, 다른 중국 그 시장 내 기업들이라든지 이런 게 효과를 봐서 중국 경제 전체를 끌어올리는 그런 간접적인 효과로 경, 중국 경제가 많이 돌아갔었던 건데, 이제 그런 효과가 많이 줄어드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간접적인 효과지. 네. 그렇지.
예.
뭐, 이제 이제 중국 산업 구조도 이제 고부가가치 산업 구조로 지향하면서 또 한국 같은 데는 수출할 게 별로 자꾸 줄어든다고.
예.
그러니까 중국 문제가 그 원자재를 거기서 가져오는 것도 인건비가 올라가면 또 원가 올라가고, 우리 입장에서.
예.
그 다음에 그 수출로 하려고 하니까 그쪽도 이제 경쟁 상품이 생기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부동산 시장이 죽어버리니 팔아먹을 것도 별로 없고,
예. 예.
또 세계 전체적으로 그 코로나 사태로 산업이 또 양극화되어 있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우리가 종합적으로 보면, 그러니까 주가가 상승하는 데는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어, 한다 하면 상승한다고 하면 거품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실물이 받쳐주지 못한다는 거예요.
음, 예. 예, 실물이 못 받쳐주니까요.
그래서 이제 외국인 투자자들은 알 거 아니야.
예.
아무래도 접근 방법이 좀 치밀하거든.
우리는 좀 두리뭉실해 <laughs> 좀 안 된 얘기인데, 대부분 뭐 증권 전문가들, 경제 전문가들이 나오면 그냥 두리뭉실한 얘기를 한단 말이야.
예. 예.
그러니까 돈을 많이 풀었다.
음, 예.
또 기준금리를 인상한다. 근데 가만 따져보면 돈 많이 푸는 것도 없어, 중앙은행은. 제가 이제 여러 번 그 얘기를, 여러 차례 얘기를 했는데, 왜 워렌 버핏이 골드만삭스 전문가 집단에 가가 구십팔 퍼센트는 실패한다고 했을까 이거야. 그 경험치거든. 그럼 우리나라도 고수들하고 하는 증권 전문가도 구십팔 퍼센트는 장기적으로 실패해.
음.
이게 이제 지금까지 한 얘기하고 관련된 거야. 경기 선행지수를 통계로 볼 것이냐, 아니면 중국 경제와 같은 것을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경기 선행지수다 이거야.
음.
통계가 굳이 안 나와도.
예.
예를 들어서 헝다 사태가 부도가 나면 중국 경제 자체가 부동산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그 자체가 헝다 부도 사태가 우리나라는 경기 선행지수라는 거예요. 굳이 통계가 없어도 된다라는 거예요.
음. 사실 베팅을 하려면 그 통계 전에 베팅을 해야 하잖아요.
그렇지.
저희는 예.
그래야 이기는 거야.
예, 베팅을 하려면은 어차피 통계가 나오면은 그게 이미 빠르게 반영이 되다 보니 예, 다 알아버리는 거니까요.
그건 모두 다 알아버리는 거야. 예, 그런 의미가 없다고.
예.
그래서 매도도 원래 일월에 이제 내가 이제 바로 매도, 강하게 매도 의견을 낸 것도 같은 원리라는 거야.
음, 이십이 년 일월에 말씀이신 거잖아요.
이제, 그렇죠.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오월, 그러니까 오월 넘어서 한국 증시가 꺾이는 건 실제로 통계가 나오기 전에 중국, 예, 중국 경제가 약해지는 게 확인이 되니 아, 이거는 더 이상 실질적으로 버티기 어렵겠구나라고 판단을 하셔서 사실 그때 매도 의견을 내셨던 건데, 그러면은 결국에는 그때 막 저희가 그 얘기를 했어요.
예. 경기 선행지수인 중국 경제가 망가지면, 예. 그렇지.
이십일 년 중반 때도 유동성이 막 풀리는 환경이니 더 오를 거다라고 보셨던 거는 부정적으로 되게 보셨던 거네요.
그렇지. 그러니까 돈의 문제가 아니라고.
돈의 문제, 본질적으로 돈의 문제가 아니었으니까요.
그렇지.
예.
나는 이제 돈의 문제를 안 보는 거야, 이게.
예.
지금도 기업 이익만 받쳐주고 돈의 이동만 할 수 있는 환경만 만들어지면 돈은 많다 이거야.
예. 예.
다른 데서 온다 이거야.
다른 데서 오니까요. 예.
그렇지.
예.
지금 뭐 부동산 경기가 안 좋으니까 부동산 시장에 올 수 있는 거야.
예.
그리고 가상자산 시장도 뭐 앞이 잘 안 보이니까 그 투자 하나 올 수 있는 거야.
예.
채권 시장도 올 수 있는 거야. 그러면 뭐냐? 뭔가 지금 막힌 게 있다라는 거지.
예.
지금 돈이 줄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금리가 높은 것도 아니고.
예.
근데 지금은 거품이 아닌데 뭐가 문제냐라는 거예요. 지금 굳이 이 얘기를 한다면, 지금은 이제 우리가 피알 산출하는 그 뭘 하는 그 기업 이익의 추정치,
십이 개월 포워드.
어, 애널리스트는 추정치잖아.
예. 예, 십이 개월 포워드 추정을 내죠.
그게 잘못됐을 수 있어.
예. 음.
주가는 변함이 없는데 그거를 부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거야.
예.
내 추정치 그거 잘못됐어 이거.
예.
그러면 이제 환율 때문에 주가가 또 올랐다 내렸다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예.
근데 과연 환율이 올라가면 마이너스냐라는 거지. 우리나라 산업구조 수출 주도 내지는 수출 지향적인데 가만히 올라갈 거 안다면 환율이, 내가 작년에 그 기업은행 그 중국 지점에 근무하는 사람 전화가 왔더라고.
아, 예, 그쵸. 예.
사, 지난해 이월에 환율이 얼마 올라갈 것 같다고 나한테 묻더라고.
예. 예. 예, 예.
그래서 내가 천이백 원까지는 안 가겠어 라고 했거든.
어, 예.
그러면 천이백 원까지 갈 거라고 했다면 그때 천백 원 할 때인데 십 퍼센트 가까이 되잖아.
십 퍼센트, 예, 그렇죠.
그러면 은행 금리 그때 이 퍼센트밖에 안 돼, 빌려도.
예.
그러면 달러 가지고 있고 이 퍼센트 그거 무역금융 써도 되거든.
예.
무역금융 잘해줘.
예.
은행이.
예.
요새 대출 모내가 난리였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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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면 칠 퍼센트 그냥 먹는 거야.
예.
그럼 매출액 마진율이 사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칠 퍼센트면 두 배잖아.
예. 그렇죠.
근데 그러면 환율이 올라가는 게 왜 문제냐는 거지, 내 얘기는. 대응을 잘못한 게 문제라니까. 그러면 일본은 대응을 잘한 거야. 그래서 영업실적이 사상 최대치야.
음.
그럼 왜 대응을 잘 못하느냐는 거야.
네.
다수가 내려간다고 하니까 대응을 못하지.
천백 원에서요.
그렇지.
예.
왜냐면 모두 다가 자기 머릿속에도 비슷하게 생각이 드는 거야.
음.
그러니까 이제 환율도 미국이 통화량을 많이 공급했어. 그럴듯하단 말이야. 그렇게 모두 다 얘기를 하니까.
예.
내가 볼 때는 별로 공급한 것도 없는데. 예? 그런데 모두 다 그렇게 얘기하면 다수는 그렇게 인식을 하는 거야.
그쵸.
그래서 누구나 어, 달러 약세야 이렇게 돼버린 거야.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적정 주가를 얘기할 때 주가 수익률, 그죠? 피이알하고 퍼하고 그 다음에 주당 순자산 가치가 어, 낮을수록 좋죠.
네. 예, 예.
아, 높을수록, 높, 높을수록 좋죠.
예. 어, 높을수록 좋죠. 예, 예, 높을수록 좋죠. 예, 예.
그런데 이제 그러면 피비알이 고정된 거냐라는 거지. 특히 유가증권.
예. 음, 그, 예.
유가증권은 그 대차대조표 보면 이제 자산 항목에 맨 먼저 유동자산이 있잖아.
예, 그렇죠.
유동자산에 이제 유가증권이 들어있단 말이야.
예.
뭐 환율도 들어가 있고.
예.
그러면 환율 대응 잘못하면 환차손 생겨버리고, 그지?
예.
외화예금을 해야 되는데 해지를 해버릴 수도 있고, 또 달러로 예금을 해야 되는데 엔화 예금을 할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망가져 버린 거야, 대차대조표가.
예. 예, 그렇죠. 음.
또 가상자산 오천만 원에서 육천만 원 사이 했는데 이렇게 갈 줄 알았는데 이게 삼천이 깨져버려.
예.
그럼 또 대차대조표가 망가져버려.
예.
그러면 피비알이 이제 굉장히 낮아지고 높아져야 되는데, 그지?
예.
주당 순자산이 실제 현실적으로 평가하면 현재 가치로.
예. 예.
그러니까 이제 피비알이 이제 앞으로 낮아질 거라는 것도 외국인은 다 아는 거야.
음.
왜냐하면 중국 경제가 나빠지면 우선은 다수의 중국 의존도가 높은 기업들이 나빠진 그 회사 주가가 빠지는 거야.
예. 예.
그러니까 피비알이 올라간다 하는 거 다 아는 거야.
예.
그 주당 순자산이 그 이제 낮아지는 거죠.
그, 그, 예, 그, 예. 예.
낮아지니까 다 아는 거야.
음.
그리고 또 판매하고, 아, 그 매각해버리고.
그러니까 이런 거죠. 그러니까 피비알이 결국에 장부 가치인데 장부 가치 안에 결국엔 뭐 부동산이나 다른 회사들 주식이나 뭐 관계회사 주식 같이 이렇게 결국에는 자산으로서 쌓아놓은 게 있는데 중국 경제, 실물 경제가 망가지게 되면 어차피 기업들 전반적으로 경기가 안 좋아지게 되면 사실 그 피비알이라는 게 고정적으로 기업들이 쌓아놓은 게 아니고 자산으로 막 이렇게 자산을 사놔서 만들어 놓은 거다 보니까 이게 경기가 떨어지면 같이 떨어져 버리면서 이제 기업 가치가 쭉 떨어져 버리는 그런 걸 예상을 한 거잖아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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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럼 해외 기업들은 그거를 다 보고 미리 매도를 하는 거네요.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또 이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채권이라든지 이런 게 비중이 높다고.
예,
그러면 걔들은 저거 나라 금리가 낮으니까.
예, 해외로, 예, 예, 예,
그리고 해외로 가면 할아버지지. 외국에 높은 금리니까. 그럼 환율만 딱 체크하면 되는 거야.
음,
그러면 미국에 갈 거냐, 유럽에 갈 것이냐, 한국에 갈 것이냐.
네, 예.
환율만 체크하면 되는 거야. 그럼 일본 약세를, 엔화 약세를 가지고 한다 하면 한국도 저거 가만 보면 중국 의존도가 높은데 한국은 아닌 것 같다 이래 되는 거야.
음, 음, 그러면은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빠져나가고, 예, 예,
어, 그러면 한국 채권 팔아버리는 거야. 그래서 지난해 미국만 한국 채권을 팔은 게 아니고 일본 친구들도 한국 채권 팔았다고 보는 거야.
예. 한국 채권 팔고, 예,
그러다 보니 우리나라 국채 금리가 다른 나라보다 더 올라버리는 거야.
음,
그리고 또 A급 채권이 더 많이 올랐어.
예, 비보다, 예,
비비비보다. 에이에이는 일 점 칠 퍼센트 오르고 트리플 B는 일 점 삼 퍼센트밖에 안 올란 거야.
예, 예.
왜냐면 외국인들은 A급만 투자하거든.
아, 그렇죠.
그러니까 한국 거를 팔고 나갔다는 거야.
그렇죠. 어,
국채 팔고 A급 회사채 팔고 나가.
가지고 있었던 거, 그 안전자산이라고 파- 판단했던 게 이거 한국 보니까 아 이거 중국 경제가 망가지면 한국 경제도 같이 약해지겠네. 그러면은 어 지금보다는 당연히 금리가 오르겠구나 하니까 이제 가지고 있는 거를 팔아야 되는데 그 왜- 그런 거잖아요.
그렇지, 당연하지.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한국 주식 가지고 있으면은 삼성전자 가지고 있듯이 예, 그, 그 결국 국채 같은 국채나 채권 같은 경우도 안전 채권, 그러니까 에이에이 등급이 높은 등급의 회사채나 결국에는 국채를 가지고 있던 건데 그게 빨리 빠져나가니까 비비비보다 더 빨리 빠져나가는 그런 모습이 나온 거네요.
그렇지. 국채를 투자. 그렇지.
예.
그래. 그래서 이거 하나하나가 다 주식시장하고 연결되어 있다고.
예. 음.
왜냐면 거기 대차대조표에 영향을 주거든.
예.
그러니까 대차대조표가 나빠져 버리는 거야.
음.
그러면은 정리를 좀 해보죠. 피이알이 계산해봤을 때 본원 통화 문제보다는 결국엔 주식시장에 돈이 몰려 있으니 피이알이 높은 게 피이알이 높아지는데 피이알 높아지는 것 비해서 실적이 안 나오면은 그건 계속 경계를 해줘야 되는 거고, 그리고 피비알 같은 경우에도 고정적인 것이 아니고 결국에는 증시가, 증시 아니면 자산 가치가 부풀려졌다 빠지면은 피비알은 결국 올라가다 더 빨리 빠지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러면은 더 빨리 위험해질 수 있으니 그거를 체크를 했다가 위험 관리를 했던 거고, 피이알하고 피비알이 이렇게 높아져서 위험도가 높아진 상황에서 중국 경기가 무너지는 게 보이니 통계가 나오기 전에 매도를 해야겠구나라고 판단을 하신 거고요.
네. 그렇지. 그렇지.
예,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세 개를 판단 요소로 가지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경제 전문가들이 가지고 사용하는 왜 그래프나 그 통계 있잖아.
예, 예, 예,
그건 사후적이라는 거야.
그렇죠.
한 삼 개월 있어야 거기 나온다고.
예, 예.
그래 그래프 그릴 수가 있어. 그때는 이미 늦어요.
그러면 지금의 가지고 있는 리스크의 크기를 판단하고 어떤 사건들이 터진지를 본 다음에 그거를 가지고 이제 계산을 해야겠네요.
예. 그렇지.
예.
그러면 한 삼 개월 내지 우리나라까지 오는 데는 한 오, 육 개월 걸리거든.
예.
그러면 이미 갈 때까지 가버린 거야.
음, 그렇죠.
망가져 버린 거야.
예, 망가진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구십팔 퍼센트가 깨지는 이유라고.